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레전드 유튜브 어, 실기 드론을 함께하는 신덕식입니다. 여러분 많이 예, 사랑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특별히 안전문자가 있어서 삼 분 내로 막 끊고 있으니까 여러분 양해를 구하고, 또 진정, 어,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에스 공공칠 에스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그 여러 같은 호기심과 그 알고 싶은 것을, 어, 재생 목록에 들어오시면 약 삼백 개의 동영상이 있습니다. 많이 보시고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실기시험 강좌가 끝나자마자, 어, 필기시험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게 기출문제, 또 은행식 문제를, 예상 문제를 또 산더미처럼 약 한 백, 한 오십 회에 걸쳐서 올릴 예정입니다. 예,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동작별 조정 방법은 여러분 간단합니다. 측풍 위치를 우측 방향으로 이동하여 측풍 대응 및 접근하는 방법으로 작성하였으므로 좌측 방향으로 측풍 비행을 하는 경우는 반대로 적용하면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 꼭 명심해 주세요. 운전하고 똑같아요. 뒤로 T차, 아, 뒤로 운전할 때 생각과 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시죠? 똑같아요. <clears throat> 반대로 간다는 것을 여러분 꼭 인식해 주시고, 시동 후 이륙하여 비행 고도에 도달하면 정지 구령 후 오 초간. 자, 여러분 이 보이시죠? 자, 책은, 어, 시중에서 서점에서 구하면 되겠습니다. 이륙 시 확인할 것. 자, 뭐냐면 위치 이 미터입니다. 기수 십오 도 이상 기울어지지 않아야 됩니다. 예. 원래 비행기는 칠 도 이상 기울어지면은 안 된다 그러잖아요. 그러나 이것은 그래도 십오 도까지는. 자, 고도, 어, 최초 비행 고도로 설정하여 시험을 진행하던 고도와 같아야 된다. 자, 측풍 위치로 세 시 방향, 아, 이 구료, 구령을 통해서 자, 러버 콘을 여러분이 만지면 되겠습니다. 자, 정지 후 오 초 잊어버리면 안 되고, 측풍, 어, 대응, 우측 hovering 구령으로, 어, 여러분 이걸 아시고 구십 도 회전. 자, 측풍 접근 구령으로 기체를 우측 후방으로 통해서 착륙장으로 향하여 최단 직선거리로 접근해서 오 초간 hovering. 자, 그 다음에 눈으로 확인될 때까지 잠시 정지한 후 합니다. 천천히, 그리고 눈으로 확인해야 됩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정말 감사합니다.